십이 페이지에 육십 번 할 건데 이것만 가지고 풀 수 있는 게 아니야, 문제를. 위에 이거 있어야 돼. 맞지? 여기 돼 있잖아. 오십구부터 육십이는 이거 보고 하세요. 이렇게 돼 있잖아. 그지? 자, a가 음수일 때야. 이것도 똑같아. 봐봐. 루트에 삼 에이의 제곱이라고 돼 있지? 뭘로 나와야 돼? 절대값 삼 에이로 나와야 되죠. 맞아?
네.
여기까지 이해됐어? 된 거야? 안 된 사람 빨리 얘기해줘. 나중에 지나고 나서 후회하지 말고. 루트 뭐뭐뭐의 제곱 돼 있으면 무조건 절대값 씌우는 겁니다. 나중에 익숙해지면, 익숙해지면 절대값 안 해도 돼. 이 과정 없어도 나오거든. 맞잖아. 여기 없잖아. 절대값이란 말 없잖아. 이해되겠지, 여기까지? 어, 근데 이렇게 되면은 뭐 따지자? 알맹이가 영보다 큰지 작은지 따지자. 되겠지? 근데 알맹이가 삼 에이니까 얘가 영보다 커, 작아?
작아요.
작죠? 위에 나와 있잖아. a가 영보다 작은데 삼 에이가 어떻게 뭐 영보다 클 수가 있어? 영보다 작지. 여기까지 됐어? 그럼 마이너스, 한마디로 영보다 작으면 어떻게 나가자? 마이너스를 달고 나가자.
달고.
끝! 이렇게 마이너스 삼 에이입니다.
그래서 친구가 달고 나오겠습니다.
답은. 그래서 답은 마이너스 삼 에이입니다.
그냥, 아,
답은 마이너스 삼 에이입니다.
네.
어? 나 육십일 번 아닌데?
따라오고 있어?
네.
된 거지? 헷갈릴 수 있으니까 위에 거 아래 거 하나씩 풀어볼게. 자, 이거 어떻게 푼다고? 절대값 마이너스 팔 에이 따라오고 있어? 계속 똑같이 하고 있다, 쌤 지금.
네.
따라오고 있지?
네.
자, 알맹이가 양수야, 음수야?
양수요.
양수.
양수입니다. 양수일 때 어떻게 나가지?
그대로.
그대로 나갑니다.
어,
마이너스 막 빼고 이런 거 아니야. 그대로 나가는 거야. 알맹이 그대로 나가는 거야. 되겠죠? 육십일 번 풀어봅니다.
네.
자, 이거 뭐라고? 절대값, 절대값 마이너스 십일 에이죠.
네.
네.
근데 바깥쪽에 마이너스 있으니까 붙여주는 거야, 그냥.
네.
맞잖아. 여기까지 됐지. 그러니까 마이너스는 신경 안 써도 돼, 지금은. 이거는. 이건 나중에 붙여주면 되잖아. 근데 어쨌든 우리 여기가 궁금하거든?
네.
맞지? 절대값 안쪽이 양수야, 음수야?
양수.
양수.
양수입니다. a가 음수라고 돼 있으니까 마이너스 십일 에이는 양수인 거야. 양수일 때 어떻게 나간다고?
그대로.
그대로 나간다고. 마이너스 십일 에이 그대로 나왔어. 근데 그 앞에 뭐가 있어?
마이너스.
마이너스.
마이너스가 또 있죠. 그래서 십일 에이가 되는 거야.
아니, 맞았는데.
아,
걔가 왜 생각했지?
이해되겠지?
네.
네.
부호를 봐봐. 부호가 두
아.